이 보여지는 부분 몇 프로라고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무한한 능력이죠. 보여지는 부분, 외적인 이미지입니다. 내 안에 있는 거, 이게 보이지 않는 내적인 이미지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뭘 보고 판단한다고요? 뭘 보고?
외적인 이미지.
보이는 나를 보고, 아, 저 사람 일 되게 잘할 것 같아. 아, 저 사람 되게 착할 것 같아. 저 사람 되게 어, 성격 좋을 것 같아. 꼼꼼할 것 같아. 어른들 뭐라 그래요? 딱 보면 안다고 하잖아요. 그죠? 시켜보지 않아 딱 안 돼요. 면접관들 어때요? 일 초 만에 딱 체크해요. 어떻게 그러세요? 보면 딱 안 돼요. 어, 이거 어떻게 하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괜찮더라는 분들, 이런 분들은 손해를 볼까요? 안 볼까요? 분명히 손해를 보신다는 이야기. 이미지 메이킹은 보이지 않는 나를요, 보이는 나로 어떻게 잘 표현해내는 것, 이게 이미지 메이킹이란 말이죠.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때도 있지만 결국은 어떠한 게 필요하다, 어떤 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도적인 변화.
여러분의 의도가 고객사를 찾아가든 소개팅을 하든 미팅을 하든요, 고객사 문을 여는 순간부터가 뭐라고요?
좀 필요합니다.
이게 시각적인 요소예요. 고객이 우리 회사를 찾아와서 문을 여는 순간부터가 뭐라고요? 이게 시각적인 요소예요. 사람은 이 시각적인 요소가 신뢰감이 가야만 뭐가 열릴까요? 뭐가? 요놈의 마음의 문이 열려요. 요놈의 마음의 문이 열려야 뭐가 들릴까요? 뭐가 들릴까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들리기 시작할까요? 여러분 말의 내용에 집중하게 됩니다. 일 위도 청결, 이 위도 청결, 삼 위도 청결입니다. 남자는 무조건 청결만 고민하시면 돼요. 자, 일 위, 이 위, 삼 위 다 뭐라고요? 청결. 머리를 감았는지, 코털은 있는지, 비듬은 있는지, 그 다음에 손에 때는 없는지 요것만 고민하시면 돼요. 여성은 노출만 고민하시면 됩니다. 노출. 자, 이분 어때요? 편안해 보이시죠? 그죠? 양복은 이렇게 입는 게 양복이 아니에요. 라인을 살리셔야 되겠죠. 누가 더 신뢰감이 있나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분도 어, 뭐 나쁘진 않지만 볼게요. 진한 양복에 머리를 바르는 것만으로도 완전히 다 사람이 달라 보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죠? 자, 여성을 볼게요. 이 여성 신뢰감이 있어 보이나요? 아니죠. 자, 이 여성이 신뢰감 있는 모습으로 변합니다. 똑같은 모습이에요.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자, 어, 긴 머리보다 어떤 머리가 더 신뢰감 있나요? 짧은 머리, 웨이브보다 어떤 머리가 더 신뢰감 있어 보여요? 생머리. 자, 캐주얼보다 어떤 의상?
정장. 노 메이크업보다 어떤 얼굴? 메이크업 한 얼굴. 노 메이크업에는 유통기한이라는 게 있어요. 몇 살, 몇 살? 스무 살, 스무 살. 스무 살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메이크업을 안 하고 다니는 건 무슨 자신감? 그렇죠. 몹쓸 자신감이에요. 그걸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버려야 되는 거죠. 메이크업에 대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메이크업. 자, 메이크업은 두 가지를 해야만 메이크업을 한 거예요. 첫 번째, 첫 번째 뭐냐면 마스카라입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마스카라. 두 번째 볼터치입니다. 두 번째 뭐라고요?
이분은 얼굴이 까매요.
볼터치. 어때요? 저 무슨 황달 걸린 줄 알았어요. <laughs> 이런 분이요, 얼굴을 밝게 보인다고 핑크색이나 파란색이 보면 어떻게 보인다? 더 까매 보인다. 그래서 어, 이런 분을 따뜻한 파란색을 입히면 얼굴빛이 훨씬 더 더 밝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맞는 컬러를 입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자, 머리 염색은 어디 컬러에 맞춰야 된다? 머리 염색은 눈동자 컬러에 맞추는 겁니다. 눈동자. 눈동자 블루 블랙 있다 없다? Blue black. Blue black 없죠. 블루 블랙. 자, 앞머리가 있고 잠깐 내리고 완전 내리고 누가 더 신뢰감이 있나요? A, B, C 중에 누가 더 신뢰감이 있다? A. 그래서 어, 내가 좀 신뢰감 있어 보여야 될 땐 이마를 좀 내고요. 내가 어려 보여야 될 때는 어떻게? 이마를 확 내리는 거예요. 좀 그때그때 좀 달라지는 센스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성분들은 삼삼삼 법칙만 지키시면 돼요. 자, 내 얼굴에 세 가지 이상 메이크업 컬러가 들어가면 나 오늘 컨셉 누구 된다고요? 컨셉이 춘자 아줌마 되는 겁니다. 그죠? 내 옷 색깔이 나 오늘 세 가지 이상 들어가 있으면 나 오늘 컨셉 누구 된다고요? 춘자 아줌마 되는 거예요. 액세서리가 세 가지 이상 들어가면 나 오늘 컨셉 누구 된다고요? 춘자 아줌마 되는 거예요. 단 춘자 씨를 만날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다 무조건 세 가지 이상 하고 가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은 자기랑 비슷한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어, 여러분 이제 포장을 하셨다면 네 번째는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이제 팔아보셔야죠. 팔아봤는데 안 팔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일 단계로 올라가십니다. 파악을 잘못한 거야? 개발 잘못한 거 아니야? 포장 잘못한 거 아니야? 그리고 또 팔아보셔야 돼요. 계속 점검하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메이킹입니다. 어, 오 단계는 이 사 단계까지 진행하는 순간순간 일 퍼센트의 거짓도 있으셔서는 안 됩니다. 이미지 메이킹은요, 무슨 위선도 아니고 거짓도 아니에요. 이미지 메이킹은 내, 나의 보이지 않는 부분을 어떻게 해요? 잘 표현해내는 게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는 뭐라고요? 전략이에요. 좀 전략적으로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